안녕하세요. mikemall 한과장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몰에서 대대적인 창고 정리를 했는데요. 창고를 정리하면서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mikemall 벙커에 들어가서 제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샘슨사의 Meteor USB 마이크입니다. 굉장히 작은 마이크죠. 예, 전통의 USB 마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책상이나 이런 데 공간도 거의 차지하지 않고 소리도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박스 상태 한번 보여주실래요? 박스가 뭐 개봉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뭐 단순 변신 상품인지 그건 뭐 저희가 확인을 못했는데 개봉이 돼 있고, 마이크를 한번 보여주시죠. 마이크는 어떤가요? 마이크는 네, 안에 들어가 있는데 뭐 기스가 있는지 없는지 어떤가요? 마이크 상태는?
마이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네, 뭐 기스도 없고 제가 볼 때는 뭐 단순 변신 상품인 것 같아요. 예, 뭐 이걸 뭐 저희가 재고로 팔 수는 없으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 예, 임자 만나면은 뭐 아주 잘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죠. 네, 소리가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드릴게요. 네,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Meteor 마이크 테스트를 지금 하는 소리를 듣고 계신데요. 지금 Meteor 마이크가 연결이 돼 있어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몰, 마이크몰 하나 둘 셋, 마이크는 마이크몰 하나 둘 셋 넷.
돼 있고 레벨이 지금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벨이, 예, 레벨이 잘 올라가고 있죠 지금. 네, 연결이 잘 돼서 지금 소리가 지금 마이크가 컴퓨터로 잘 들어가고 있고요. 음질이 어떤지 한번 테스트해서 이 음질도 제가 같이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Meteor 마이크 USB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마이크는 mikemall. 어떠신가요? 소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고 있죠. 이상으로 샘슨 Meteor 마이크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